삼손은 이스라엘의 12번째 사사로 부름을 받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적들을 물리치고 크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는 그 누구도 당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이었습니다. 나실인 삼손의 힘의 원천은 자르지 않은 긴 머리카락이었습니다. 번번이 패한 블레셋은 삼손이 사랑하는 들릴라를 통해 삼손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알아내려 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들릴라는 사랑을 무기로 삼손에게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 알려달라고 날마다 재촉하며 졸랐습니다. 들릴라의 집요함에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 된 삼손은 결국 자신의 힘의 비밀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삼손이 들릴라의 무릎에서 잠이 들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머리카락을 잘랐습니다. 그러자 삼손은 전과 같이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삼손은 붙잡혀 눈이 뽑히고 노줄에 매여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삼손은 들릴라와 사랑에 빠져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삼손의 삶에서 소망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삼손의 이야기는 이렇게 비참하게 끝이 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무것도 없던 삼손의 머리에 머리카락이 조금씩 다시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덧 머리 전체에 머리카락으로 뒤덮이게 되었습니다. 사라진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주어졌습니다. 삼손은 잃었던 힘을 다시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손은 다곤 신전을 무너뜨렸습니다. 성경은 삼손이 행한 마지막 사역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우리가 가진 것을 잃어버리고 소망을 잃어버렸을 때 삼손의 이야기에서 주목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우리는 다시 힘을 내서 다시 도전하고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잠시 엎드러질 수는 있지만 반드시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무수한 실패를 이겨내고 음식 체인점을 성공시키자 실패한 사람들이 그의 성공 비결을 듣기 위해 모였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아무 말 없이 포장지에 싼 작은 선물을 하나씩 주었습니다. 그 선물을 풀어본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선물은 오뚜기 장난감이었습니다. 쓰러져도 포기하지 말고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라는 뜻으로 오뚜기를 선물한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강철왕 카네기에게 한 신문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회장님, 만일 이 회사가 지금 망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때 카네기는 분명한 어조로 대답했습니다. 나는 또다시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매일 새로운 하루가 다가옵니다. 새로운 한 주간이 다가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는 새롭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다 망가졌고 다 끝났다고 생각되십니까? 지난날이 죄와 허물로 얼룩져 있습니까? 우리는 회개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도박과 술에 빠져 살던 한 젊은이가 훗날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손꼽히게 되었습니다. 그는 고아의 아버지로 불리는 조지 뮬러입니다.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재의 모습으로 자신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현재는 자신을 만들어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오늘 무너졌다고 내일도 무너지는 것이 아니며 오늘 실패했다고 내일도 실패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 도전하십시오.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다시 일어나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낙심과 절망을 모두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다시 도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